천구백사십구 년 시월 일일 중심 베이징을 수도로 지금의 중화인민공화국이 수립됐는데요. 중국에서는 칠십 주년 국경절을 맞아 어마어마한 규모의 열병식이 열렸습니다. 만 오천여 명의 장병과 고위 관료들 그리고 시민들까지 함께한 대륙의 스케일에 걸맞은 열병식이었는데요. 하지만 이보다 더 놀라운 건 바로 지난 칠십 년간 무한한 발전을 해온 중국의 모습입니다. 기술, 산업, 문화 등 가릴 것 없이 각종 분야를 성장시키며 이제 중국은 그야말로 세계 산업을 흔드는 경제 대국으로 자리 잡았는데요. 세계은행이 집계한 지난해 중국 지디피는 십삼조 육천억 달러로 세계 이 위. 일 인당 지디피는 천구백오십이 년 백십구 위안에서 지난 이천십팔 년에는 육만 사천육백 위안으로 무려 칠십 배 증가했습니다. 무한한 발전을 이룬 신중국 수립 칠십 주년 소식이 대망의 키워드 in China 일 위였습니다.
야, 진짜 어마어마한데 예전에는 뭐 어떤 편견 같은 것들도 있었잖아요. Made in China서부터 해서. 근데 정말 제가 직접 중국을 가봐도 그렇고 요즘 그냥 매체를 통해서 만나는 중국도 이제는 정말 많이 발전한 걸 온몸으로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요.
예.
맞아요.